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생의 황혼기를 맞이하며 마음에 새겨야 할 명언 열 가지와 그 의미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명언들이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길 바랍니다. 첫 번째 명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태도에 달려있다. 프랑스의 소설가 앙드레 지드의 말이죠. 삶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행복의 열쇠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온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명언입니다. 인생은 우리가 가진 시간으로 이루어진다. 시간을 잘 사용하면 인생도 잘 산 것이다. 안네 일기로 잘 알려진 안느 프랑크의 이 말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의미 있는 순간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성공적인 인생입니다. 세 번째 명언입니다. 늙는 것은 피할 수 없지만 성장하는 것은 선택이다. 심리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칼 융의 말입니다. 나이는 자연스럽게 들지만 우리의 정신적 성장은 선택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혜와 경험을 통해 더 나은 자신이 되는 길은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네 번째 명언입니다. 가장 큰 선물은 삶 그 자체다. 나머지는 그 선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적 지도자 에크하르트 톨레의 말이죠. 삶이 축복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그 시간을 소중히 활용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도 선물임을 깨닫는다면 매일이 특별해질 것입니다. 다섯 번째 명언입니다. 지혜는 세월과 함께 쌓인다. 그러니 오늘의 나를 어제보다 더 사랑하라. 작가이자 연설가 제임스 페어웨더의 말입니다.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를 비교하기보다 오늘의 나를 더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여섯 번째 명언입니다. 인생의 황혼기에도 기쁨은 있다. 그것은 경험과 이해에서 비롯된다. 인권운동가이자 작가인 헬렌 켈러의 이 말은 나이가 들수록 과거의 경험에서 오는 기쁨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황혼기는 끝이 아니라 더 깊은 기쁨과 만족의 시작입니다. 일곱 번째 명언입니다. 과거를 후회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라. 고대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의 말입니다. 지나간 일에 얽매이지 말고 현재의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선택이 내일의 우리를 만듭니다. 여덟 번째 명언입니다. 늙는 것은 몸이 아니라 영혼과 태도에 달려있다. 미국의 유명 작가 마크 트웨인의 이 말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마음가짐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나이를 초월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아홉 번째 명언입니다. 삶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가치 있게 사는 것이다. 프랑스의 철학자 미셸 드 몽테뉴의 말입니다. 나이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온 삶의 깊이와 의미가 중요합니다. 하루하루를 가치 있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삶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명언입니다. 노년은 여전히 열정적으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다. 러시아의 대문호 레프 톨스토이의 말입니다. 나이는 배움과 성장을 멈추게 하는 이유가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것을 배워가는 열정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이 열 가지 명언이 여러분의 황혼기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